안녕하세요. 천호신당입니다. 예, 오늘은 말띠들, 뱀띠이신 분들 내년 초입에 들어서 말씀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앉았습니다. 22살 임오생이신 분들, 혹여라도 취업이 안 되셨던 분들 내년에 취업이 가능하고요. 좋은 기운이 들어오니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구직하시고자 찾으시는 분들 주위에 잘 둘러보시고요. 나한테 맞는 직업 잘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동은 자가가 아니더라도 전세든 아니면 자취방이든 한번 움직여 보시면 또 나한테 좋은 기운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34살 경오생이신 분들 내년에 문서를 조금 위로 올려서 나갈 수 있어요. 문서를 잡으실 때 지금 현재 계신 집이나 땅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지금 현재 계신 것보다 널려서 갈 수 있어요. 그렇고요. 직장에 계신 분들은 직장 승진운이 있습니다. 조금 그런 부분에서 고민이시거나 내가 될까 안 될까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시면 희망을 걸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46세 무오생이신 분들 문서운이나 뭐 거래하실 거 있으시면 조심하세요. 시비수도 있고요. 문서 거래는 내년에는 되도록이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58세 병오생이신 분들 내년에 관재 있어요. 시비 끝에 관재 올 수 있으니 시비를 붙더라도 되도록이면 안 붙는 게 좋겠죠. 말 조심하시고 시비거리가 있거든 한 발짝 물러서시고 그러다 보면 관재수도 피해갈 수 있습니다. 아픈 곳이 있으신 분들 내년에 23년도 들면 항상 챙기세요. 그 병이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치부하고 가시면 깊은 병이 될 수 있으니까 챙겨보세요. 꼭. 뱀띠들 35 기사생이신 분들 결혼운이 들어옵니다. 내년에 결혼하시고요. 옆에 인연자가 없으신 분들 인연자도 들어오니 잘 사귀시다가 또 마음에 든다 하시면 결혼까지도 가능하니 주위에 한번 잘 살펴보세요. 나하고 또 맞는 인연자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시비거리는 조금 있어요. 사람과의 다툼 있으니 그런 부분들은 조금 조심하시고요. 47세 정사생 식구간에 좋은 인연자는 애기나 애기가 없으신 분들 그런 부분들은 애기가 생기든지 아니면 첫째가 있더라도 둘째가 생기든지 대신에 옆으로 눈 돌아가는, 눈 돌릴 수 있는 시기니까 서로 조금 조심하시고 가정에 소홀하지 않게끔 하시고 연인한테 한 번 더 말 걸어 주시고 한 번 더 도독여 주시고 그러다 보면 잠시 이동하는 마음이 자리 잡을 수 있겠죠. 59세 을사생이신 분들 사업은 성과가 있어요. 여태까지 조금 하얀 길이다 생각하셨던 부분들 내년 초입에 들면 사업적으로도 뭔가 내 눈에 보인다. 이제는 조금 내가 이 사업에서 성과를 얻을 수 있다 하는 부분들이 있으니 기대를 걸어 보시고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망신살이 조금 있어요. 비쳐요. 시비 끝에 망신살이 있을 수도 있고 인간관계에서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이런 부분들은 본인이 잘 챙기세요. 이렇게 오늘 말띠이신 분들, 뱀띠이신 분들 간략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대체적으로 말띠이신 분들은 내년에 좋은 기운들이 있어요. 또 뱀띠이신 분들은 내년에 11수가 많습니다. 관재수도 있고 망신살도 있고요. 그런 부분 잘 생각하시고 생활하시면 나쁜 거 없이 넘어갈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천우신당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